중에 태양생 다이아몬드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태양이 생 다이아몬드라고 그러지.
예. 이게 이제 현재 우리가 배웠던 이론하고는 상당히 상반되거든요. 근데 그게 우리가 좀 이해를 해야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이게 좀 세부적으로.
태양이, 여러분들은 태양이 불타고 있다고 생각하잖아.
네.
그게 인간들이, 물리학자들이 하늘에서 온 나하고 부닥치는 거예요.
네.
에? 내가 만약에 인간, 여러분과 같은 인간이면은 내가 그런 말을 하겠어, 안 하겠어? 에?
못하죠.
안 하지.
예.
그냥 물리학자 말이 맞다고 그러지.
예.
나는 태양을 만든 자가 와 있잖아. 그 여러분들 얼마나 <laughs> 내가 여러분들 보고 웃으냐면은 그 물리학자들이 왜 사람의 탈을 쓰고 그렇게 거짓말을 잘해.
음.
자, 지구에서 태양 거리가 얼마요?
1억 5천 광년.
1억 4,800, 에? 1억 4,880, 8,800이야.
예.
아, 1억 4,880km야. 그래 안 그래요? 네. 1억 4,880km란 말이야. 어?
약 1억 5천 킬로.
약 1억 5천이란 말이야.
예.
그냥 1억 5천 킬로미터 바깥에 있는데 태양, 우리 지구에서 1000km를 가면은 1000km 올라가면 우리 에베레스트가 몇 킬로미터죠?
8,848m.
8,800km.
아니요, 8,800m. 8.8km.
8,800km, 8,800m야.
예, 예.
네.
8,800m 올라가면 산소가 거의 없어져요.
예.
그러면 1,000km 대기권을 벗어나면 산소가 거의 없어. 그러면은 태양이 헬륨 가스가 폭발할 수 있나? 내가 물어보는 거야.
없습니다. 산소가 없으면 타지 못하죠.
산소 없으니까.
산소가 없죠?
네.
예.
여러분, 산소는 숲이 있어야 만들죠. 누가 만들죠? 산소를? 숲이 만들지.
예.
맞아요.
우리는 뭐 만들죠? 인간은?
이산화탄소.
우리는 탄소를 만들고 이산화탄소를 만들고 저 식물은 산소를 만들어줘.
산소를 만들어.
그럼 쟤들은 이산화탄소를 먹어야 돼. 그러니까 우리와 숲이 같이 있어줘야 되는 거예요.
예.
공존하는 거지.
맞아요.
이게 생존하게 해놔서 이 메커니즘이라고 그래. 우리가 가스를 만들어주면 쟤들은 가스를 먹고 그 가스를 가지고 산소를 만들어서 우리한테 주는 거야. 이 구조인데 여기 가면 있나?
없어요.
없어요.
예.
그러면 헬륨 가스라고 그래. 걔들은. 헬륨 가스가 폭발한다. 그러면 이 헬륨 가스가 산소가 없는데 불탑니까?
안 탑니다.
못합니다.
그리고 태양은 지구보다 몇 배 크죠? 겉으로는 170만 배가 커, 실제 질량은. 그런데 실제 크기는 300만 배가 커요. 예, 빛 때문에.
음.
태양의 실제 크기는. 그러면 이 300만 배가 크다면 이게 태양이면은 지구는 요 점 하나야.
예.
왜 이게 테레비가 300만 화소니까 저게 300만 개 점이 모여가 얼굴이 보이는 거야. 그림이 보이는 거니까 요만큼 적은데 이게 태양. 그 태양은 지구가 태양 옆에 가면 안 보여. 그러면 그 태양이 이 지구보다 300만 배가 큰 불덩이가 만약에 헬륨 가스다. 그러면 지구는요, 그게 폭발할 때 다 죽어버려. 그래, 안 그래요? 그게 뭐 시차적으로 조금씩 폭발할 것 같아요? 아, 우리가 기름통 갖다 놔봐. 기름 많이 갖다 놔, 적게 갖다 놔. 불 붙이면 똑같은 시간에 펑 해버려.
예, 한 번에 예.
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태양을 만들 때 다이아몬드, 생다이아몬드. 생다이아몬드야. 일반 다이아몬드하고 달라요. 일반 다이아몬드는 탄소로 만들어.
야,
생다이아몬드는 탄소가 아닙니다. 결정체가. 그래서 이거는 우리 하늘의 신만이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다이아는 만들어지는 것이 고온에 의해서 만들어졌어. 고온에 의해서 지구가 폭발할 때, 지구가 용광로에서 불이 탈 때 거기서 금속 그 제품이 녹아가지고 그 다이아가 만들어진 거야. 고온에서. 그러나 이거는 생다이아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음,
빛을 내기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낸 거야. 그래서 이 생다이아가 태양을 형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생다이아는 다이아끼리 빛을 서로 발사하게 돼 있어가지고 그 안에서 현란한 빛이 나와. 에너지가 나와. 그리고 다이아몬드 안에 일반 다이아는 46각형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365각이야.
음, 와,
요거는 빛이 안에서 빛이 계속 돌면서 빛을 계속 반사하는 거야. 그게 많은 다이아가 생다이아가 붙어 있으니까 이게 충돌이 일어나면서 불덩이가 되는 거야. 무슨 얘기 알겠죠? 그래서 잠실에 운동장에 이렇게 차를 세워놨는데 여기에 가로등이 있어가지고 가로등에 태양이 반사가 돼가 이거 차에 불난 적이 있어 없어요?
음.
여의도에
예, 예,
네, 있어요.
불난 적 있죠?
예,
네.
그런데 이 가로등은 타지도 않아.
음.
예,
멀쩡해. 근데 자동차가 불이 나는 거야.
음.
뭐냐? 반사지, 반사.
예,
네.
빛의 반사는 엄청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음.
그 우리가 반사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핵발전소를 만들어놓은 게 태양이야.
음,
예? 그래서 지구를 대표주는 거예요. 근데 그 태양 온도가 조금만 변화가 있으면 여러분 다 죽어요. 근데 그게 기름처럼 헬륨가스가 계속 불이 붙었다? 큰일 납니다.
음.
헬륨가스는 폭발력이 대단해. 그래서 과학자들은 그걸 플라즈마라고 그래요.
음.
음,
플라즈마가 뭐죠?
이글거리는 바깥.
불꽃, 불꽃, 불꽃 폭발할 때 나오는 화강.
플라즈마. 예? 플라즈마는 물을
아, 1억 도 가야 예, 예,
1억 도 이상 끓일 때 플라즈마가 돼버려요.
네.
예, 7,
물 자체가 플라즈마로 바뀌어요. 1억 도 이상 되면 물이 빛으로 바뀌어요.
예,
음.
이 빛이 다시 헬륨 가스로 바뀐다는 거야.
음, 음,
현재 과학자들은. 그럼 이 헬륨 가스에 불이 붙어 있다는 거야. 계속 폭발한다는 거지. 계속 불이 붙어가지고 그러면 헬륨 가스가 불이 붙어버리면 이 물이 헬륨 가스가 되고 헬륨 가스가 불이 붙으면 탈 거 아니야.
음,
그러면 태양이 점점 줄어들어야지.
예. 그러죠.
그 거짓말이야.
음, 음,
태양은 옛날이나 지금이랑 온도가 똑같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이 기름 덩어리를 지구만한 것만 갖다 놔도 그 불이 붙으면 폭발하는 위력에 다 날아가 버려. 근데 지구보다 300만 배가 큰 불덩어리가 헬륨가스로 폭발이 돼? 그게 얼마나 과학자들이 바보냐고. 그 내가 와서 <laughs> 생다이아몬드다, 태양은. 이야기는 이해가 가죠?
네,
언제나 달아 없어지는 법이 없어.
음,
음,
그 태양을 자세히 보세요. 거울 같아.
맞아요.
음.
거울, 그게 다이아입니다. 그 여러분들은 생다이아를 바라보고 있는 거야. 자, 이제 이해가시죠?
네. 우리 저기 저 김미수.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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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